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픈소스 컨설팅에서 영업을 맡고 있는 박정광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Miro의 연동 기능과 admin 기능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iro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이 planning 부분입니다. 그래서 Jira와 연동 부분이고요. Atlassian 제품의 Jira 소프트웨어의 Kanban board와 이 Miro의 이 보드를 연동시켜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이디어 회의나 기획 단계에서 Miro 보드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아이디어를 sticky note로 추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가된 아이디어들을 각 담당자가 할당받게 됩니다. 그 과정을 이런 식으로 Jira 이슈 생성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여러 sticky note를 한 번에 전환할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Jira의 프로젝트, 그리고 이슈 유형, 중요도, 그리고 담당자를 누구로 설정할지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전환을 누르게 되면은 이 sticky note가 하나의 Jira 이슈 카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변환된 이슈는 여기서 바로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링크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이런 식으로 workflow를 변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된 기능은 이러한 전환된 이슈들이 이 보드에 반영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하나의 이슈 카드들이었다면 지금은 전체 보드를 볼 수 있게 되었고, 그 보드를 전환시켜주면은 각 이슈의 상태값이 변환되는, 이렇게까지 활성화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각 필드들을 직접 수정하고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한 내용은 Jira 화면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 여기는 Jira Kanban board인데 여기서도 동일하게 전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Jira 이슈에서도 Miro 보드를 추가하는 기능이 추가돼서요. 여기서 보시면 Miro 보드를 보시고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면 그 보드에서도 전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현재 비즈니스와 enterprise plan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음은 다른 비디오 add-on들과 지식관리 tool에 대한 연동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Confluence 제품입니다. 이제 Confluence는 이제 양방향 연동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링크를 추가하게 되면 connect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팝업 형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Confluence 페이지 편집도 가능하고요. 이 편집 화면에서 이런 식으로 Miro 링크를 추가를 하게 되면은 카드 형식으로 보거나 이런 식으로 실제 Miro를 보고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제공이 됩니다. 보시면 지금 Miro에서 Confluence 페이지를 띄웠고요. 그리고 그 Confluence 페이지 안에 Miro 보드를 넣어서 Miro 화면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노션과의 연동인데요. 노션은 현재 일방향, 그래서 노션 안에 Miro 화면을 볼 수 있도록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iro의 보드를 이렇게 넘기면서 볼 수가 있고 대신 편집은 아직 제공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다음은 영상 가이드인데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링크를 복사해서 추가를 하면은 영상을 바로 볼 수 있는 이런 카드가 생성이 되고요. 이 카드의 시간을 지정을 해서 만약에 12분부터 담당자가 봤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들을 한 번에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재생을 하게 되면은 12분부터 시작이 되는 이렇게 영상을 공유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그 부분을 편집해서 모두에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은 Loom, Vimeo, Wistia도 모두 가능합니다. 네, 그 외에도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이제 marketplace에 들어가 보시면은 연동할 수 있는 add-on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관리자 기능입니다. 관리자 기능은 현재 Audit Log라는 것이 새로 생겼는데요. 이건 현재 Enterprise plan에서 가능합니다. Miro 보드를 사용하시다 보시면 여러 이벤트들이 발생하는데요. 어떤 사람이 언제 이 보드를 수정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audit log가 필요합니다. 보시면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어떤 걸 수정했는지, 그리고 유저를 추가하고 제거했는지, 보드는 언제 생성되었고 언제 변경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audit log 내용은 여러 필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CSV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또 이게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삭제 기능도 제공을 하고요. 30일, 90일 이런 식으로 특정 기간을 정해놓고 제거가 가능합니다. 네, 또한 Splunk와 연동을 해서 이벤트들을 분석하고 그 알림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보드 삭제 기능인데요. 보드 삭제는 과거에도 있었지만 현재 그 Enterprise plan을 사용하게 되시면 관리자분이 개인이 만든 보드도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퇴사자나 어떤 일부 사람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만든 보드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보드를 관리할 수 있게 됨으로써 회사 전체적으로 정책을 모두에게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적용 방법은 이 회사 관리자 페이지에서 보안 탭에 들어가시면 Extended Content Admin Permission이 있는데 이걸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삭제한 보드를 복원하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드를 삭제를 하더라도 특정 기간 안에 이제 복원을 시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는 다시 그 보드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팝업 형식으로 다시 복원하겠느냐 이런 내용이 뜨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쪽 휴지통에서 삭제한 보드를 선택해서 다시 복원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품 연동과 관리자에 대한 새로운 기능에 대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